공기조화 냉동저온 에너지 제어 직무능력 교육과정과 교육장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조화 냉동저온 에너지 제어를 위한 현장 실무 중심 직무능력 교육과정으로서 시퀀스, PLC, IC 자동 제어와 설비, 설치, 보수, 운전 직무 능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공기조화 냉동저온 에너지 제어 직무능력 교육과정의 종류는 표준 냉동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냉매 병렬 밸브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증발 압력 병렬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히트펌프 냉난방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초저온 이원냉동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아이스메이커 브라운 냉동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차량용 냉난방 성능 실험 실무 교육과정, 공기조화 항온 항습 제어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으로 분류합니다. 표준 냉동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은 냉장, 냉동 저온에너지 시스템의 설치, 이동, 운전과 시퀀스 제어, PLC 제어의 이론과 실무 동시 직무능력 교육과정으로서 냉장, 냉동 저온 운전을 변화시키면서 냉매 이충전 관리 능력은 물론 운전 회로의 설계, 운전 중 압력, 온도, 엔탈피, 열 교환량을 측정해 기록유지 pH 선도를 작도 분석할 수 있습니다. 표준 냉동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은 공기조화 냉동에너지 제어 전 시스템의 직무능력 향상을 위한 필수 이론, 실무 교육과정입니다. 표준 냉동 시스템 직무능력 교육과정 수행을 위해 필요한 교육장비는 표준 냉동 실험 장비, 온도 압력 엔탈피 열 교환량을 자동으로 측정 저장시키는 데이터 기록과 시스템 모니터링 실험 장비, 공조냉동 시퀀스 실배선 실험 장비, 공조냉동 PLC 실험 장비를 활용합니다. 또한 이론과 실무 위주의 냉동 공기조화 구성, 제어, 측정 핸드북 교재와 냉동 공기조화 구성, 제어, 측정 핸드북 내용의 애니메이션 프로그램, PPT 발표 교육자료, 교수 지도용 교재가 필요하며 철저히 준비되어 있습니다.